비 많이 온다.
비가 온다.
비가 너무 많이 와.
비 오는 날에 파전을 먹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대. 신문에 난 거 봤어. 한번 나중에 찾아봐봐.
정말 오늘같이 비오는 날 파전이 당기는 이유가 있었다. 높은 습도와 저기압으로 당이 떨어지면 혈당치를 올려줄 밀가루가 생각나게 되고 줄어든 일조량에 우울증까지 올라가면 이 파전 부치는 소리와 비슷한 빗소리가 파전을 생각나게 한다고 한다. 하지만 공감은 하되 동의는 못하겠다. 우린 그냥 파전과 술이 먹고 싶었을 뿐이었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비 오는 날에는 뭐?
파전.
그래서 오늘은 그 그리운 파전을 만들어 먹어보기로 했다.
그럼 뭘 사야 된다고?
파랑 부침가루?
고기, 파, 지지밀가루 이렇게 세 개?
고기로 먹게? 고기 파전하게?
어.
해물파전이 좋지 않아?
파전 하나 만드는데도 육지고기와 바닷고기로 식성이 철저하게 나눠진 우리두리는 아직도 이렇게 무심한 듯 신경전을 벌이고 살고 있지만 결론은 항상 정해져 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결국 우리가 좋아하는 것, 고기다. 하지만 사실 더 큰 문제는 파전을 만들어 본 적이 없다는 거다. 주식이들 유튜브 하려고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우리두리는 일본에 와서도 맞벌이 생활로 인해 요리라기보다는 생존을 위해 먹고 살 뿐이었다 라는 것은 좀 과장이고 한국의 부모님들에게 밑반찬과 김치를 공급받아오는 부모님 찬스 혜택을 누리고 있었다. 물론 이렇게 받지는 않았다. 하지만 그런 부모님 찬스도 작년으로 종료, 여차저차한 사정도 있었지만 13년 동안 일본에서 함께 동고동락했던 김치냉장고가 우리보다 먼저 수명을 다해 무지개 다리를 건너버렸다. 사실 처음에 일본에 간다고 했을 때 우리는 부모님이 제일 마음에 걸렸는데 반대로 부모님은 음식도 입에 안 맞을 텐데 어떻게 타국 생활을 할 거냐라며 걱정이 많으셨다. 그런데 우리는 의외로 잘 살고 있다. 이젠 슈퍼마다 한국 음식도 많이 들어와 있어 생각보다 너무 잘 먹고 잘 살아가고 있다.
우리두리 브이로그.
이거 너무 잔치하는 자리야. <laughs>
그래도 구색은 맞춰야 하기에 신문지도 깔고 봉인되었던 가스버너도 몇 년 만에 꺼내본다. 우씨, 근데 이거 작동은 되겠지? 일본에서의 우리 집 메인 요리는 부모님께서 보내준 김치로 하는 요리가 대부분이었기에 까짓 파전쯤이야. 우리 곁엔 백종원 선생이 있었기에 아무 걱정 없었다. 그런데 파전은 우리의 예상을 벗어나기 시작했다.
너무 많이 잘랐나 봐.
뭔가 잘못되어가는 게 분명하다. 이 타이밍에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너무 아까운가?
너라면 할 수 있어.
그런데 이건 대체 얼마나 잘라야 하는 거지? 파전집에 파전을 소환해본다.
두 개는 너무 길지. 세 개? 개?
가운데 가운데.
여기.
프라이팬 크기. 그런데 생각해보니 크기가 뭐가 중요한가? 프라이팬에 붙일 수만 있으면 되고 먹을 때 맛있게 찢어 먹으면 되지 뭐.
오, 씨. 아메리칸 스타일.
반죽이야 뭐 물과 적당히 섞기만 하면 되었고 그냥 지짐이 봉투 뒤에 써있는 설명서대로 원래 이렇게 반죽이 흐물흐물 하나? 드디어 달궈진 후라이팬에 파전만 붙이면 되는데 파에 물기를 깔끔하게 털지 않으면 대참사가 난다는 사실을 가엾게도 둘이는 몸으로 익히고 말았다.
아, 뜨거워. 아, 됐어.
한때는 일본에서 나중에 나중에 나이 먹고 퇴직해 할 일이 없어지면 동네 가게 하나 빌려서 자그마한 한국 식당이나 하며 살아갈까? 라고 살짝 고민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웃음만 나온다. 왜 우리 파전은 동그랗지 않고 네모난 모양일까? 여튼 뒤집는 것만큼은 나에게 맡겨보라며 과감하게 주걱 두 자루를 넘겨받았다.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된다. 원래 이렇게 흐물흐물한가?
뭐야 이게?
완전 잣됐다. 뭔가 획기적인 방법이 필요했다. 그리고 우리는 찾아냈다. 이렇게 반으로 잘라 뒤집으니 뒤집는 건 일도 아니었고 인간은 실패할수록 성장해 간다는데 이 어려운 걸 오늘도 해낸다.
자꾸 해냅니다, 내가.
우리 둘이는 양념장을 만들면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 뭔가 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했고 역시 그런 방법은 떠오르지 않았다. 하지만 갈기갈기 찢겨 실패한 파전을 먹다 보니 이게 또 너무 맛있었다. 그렇다. 몽땅 섞어서 부쳐도 맛있지 않을까? 어차피 입속으로 들어가면 똑같은 맛일 게야.
지랄하고 자빠졌네.
비주얼은 포기하기로 했다. 근데 생각보다 비주얼도 잘 나온다. 계란도 잘 얹혀지고 뒤집기도 식은 죽 먹기고 살포시 뒤집고 사뿐히 뒤집고 역시 예상대로 빨리 만들어져서 감자전도 하기로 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몸쓰는 일이라도 해야 면이라도 설 것 같다. 그런데 둘이의 손놀림이 아까와는 사뭇 다른 게 파전과는 달리 감자전은 그녀의 나와바리인가 보다.
끝났어?
그럼 나중에 감자전집을 해? 사실 한국에 가면 파전에 막걸리 한 잔을 꼭 해보자고 했었는데 일본에서 이렇게 해먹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다. 일본에 어디를 가도 소주, 막걸리를 쉽게 구할 수 있고 한국 음식을 쉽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은 타국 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는 아주 고마운 일이다. 그건 그렇고 둘이는 낮술 먹으면 안 되는데 달달하다며 꿀깍꿀깍 계속 마셔대고 있다. 괜찮겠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파전을 먹는 동안 기분 좋게 내리던 이날의 비는 홍수주의보 경보 3단계 발령이 났고 우리는 이 사실을 다음 날에야 알았다.
오늘의 일기, 막걸리가 달달하다고 계속 마셔대다간 이 꼴이 된다.